둘, 셋. 안녕하세요. 태산태권도 친구들 안녕하세요. 사범님들이에요. 네, 오늘, 오늘은 사범님들 여러분 너무 보고 싶어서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시범, 태권체조 시범을 한번 보여줄 건데요. 한번 바로 보러 출발해 보겠습니다.
자기 혼자인 것만 같은 날 어디라도 자리가 아닌 것만 같고 나를 보지 마. 그럴 때마다 내게 얼마나 내가 소중한지 말해주는 너의 그 한마디에 모든 상관 사랑했어 빨리 애써 난 You make me feel special. 세상이 아무리 넘쳐도 그건 내게 지나도 이상한 다시 없다 That's what you do. Again
네, 사범님들 시범 영상 잘 보셨죠? 네, 이렇게 사범님들은 여러분을 기다리면서 도장에서 저희끼리 같이 운동하고 또 여러분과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운동할 수 있을지 연구하고 노력하는 중입니다. 사범님들 이렇게 여러분 열심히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다음에 꼭 도장에서 만나요!
Makes you wonder.